네. 다세대 주택이랑 다가구 주택이랑 다른가요? 똑같은 말 아니에요?
가장 큰 차이점은 다세대 주택은 공동주택으로 분류되지만 다가구 주택은 단독주택으로 분류된다는 점이에요. 한마디로 말해서 다세대 주택은 각 세대별로 별개의 건물로 취급되지만 다가구 주택은 아무리 입주한 세대수가 많아도 하나의 건물로 취급돼요. 어, 예컨대 제가 어느 삼 층짜리 빌라 건물 중에서 이백일 호에 관해서 전세금 오천만 원에 입주를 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이 건물이 다세대 주택이라면 저는 이백일 호에 설정된 선순위 근저당권이 얼마인지만 체크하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집주인이 전세금을 돌려주지 않으면 저는 이백일 호에 관해서 따로 경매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 이 건물이 다세대 주택이 아니라 다가구 주택이라면 아무리 여러 세대가 입주해 있더라도 건물 전체가 법리적으로는 하나의 건물인 거예요. 그래서 집주인이 전세금을 돌려주지 않으면은 어, 저는 건물 전체에 대해서 경매 신청을 해야 되고, 이 경우에는 이백일 호뿐만 아니라 다른 세대들도 당연히 배당 신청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저랑 다른 세입자들이랑 누가 먼저 확정일자를 받았는지 따져야 되고, 저보다 먼저 확정일자를 받은 세입자들은 저보다 우선해서 전세금 전액을 변제받게 돼요. 그러니까 이 다가구 주택의 경우에는 전세계약을 하면서 건물의 전체 시가가 얼마인지 확인을 해야 되고, 건물 전체에 대한 선순위 근저당권이 얼마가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해 봐야 되고, 나 말고 다른 세대에는 세입자들이 얼마나 입주해 있는지, 전세금은 얼마이고 확정일자는 언제 받았는지까지 일일이 확인해 봐야 돼요. 이게 얼마나 귀찮고 번거로운 일이겠어요. 그래서 제가 다가구 주택이라고 하면 되도록 전세로 들어가지 말고 굳이 입주해야 되면 월세로 들어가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